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임세일입니다. 예, 오늘, 이렇게, 오늘도, 네, 어제, 제가 어제까지, 이번 주 어제까지 또 방송 후방하고요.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임세일입니다. 제가 어제까지 또 방송, 네, 어제까지 방송 또 후방하고요. 예, 어제까지 방송 후방하고요. 오늘, 성우편. 나는 왜지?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세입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세입니다. 예, 예, 어제까지, 예, 또 방송, 어제까지 또 방송 후방하고요. 제가 어제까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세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세입니다. 예, 제가 어제까지도 방송 후방하고, 이렇게, 예, 어제까지 또 방송 후방하고요. 후방하고, 예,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또 영상 찍는 것 같은데, 제가 어제까지 또 방송 또 후방하고요. 네, 어제까지, 제가 어제까지 또 방송, 어제까지 방송 또 방송, 어제까지 또 방송 후방, 어제 방송 또 후방하고요. 어제까지 방송 또 후방하고요. <clears throat> 네, 제가 어제까지 또 방송 후방하고요. 네, 오늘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자, 일단, 문제는, 진호가, 진호야, 고맙다. 하고, 올해도, 안녕하세요, 씨. 오늘도, 진호야, 참 고맙다. 고맙다, 진호야. 고맙다, 진호야. 고맙다, 고맙다, 진호야. 저번에 내가 니 전화 왔는데, 니 전화 거절한 거 미안하다, 진호야. 우리 저희 투몽 채널이 또 56명이 됐어요. 예. 뭐, 구독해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 진호야, 저번에 내가 니한테 전화 왔을 때, 전화 거절한 거 미안하다, 미안하다, 진우야. 저번에 전화 왔을 때, 이 전화 거절한 거 미안하다, 미안하다, 진우야. 진우야, 이 유튜브, 올해도 이 유튜브 작년처럼, 잘 됐으면 좋겠다. 유튜브, 작년처럼, 유튜브 잘 됐으면 좋겠다, 진우야. 유튜브, 작년처럼, 올해도 작년처럼, 네 유튜브, 잘 됐으면 좋겠다. 이 유튜브 작년처럼, 올해도 작년처럼, 네 유튜브 잘 됐으면 좋겠다, 진우야. 너무 고맙다, 진우야. 고맙다, 진우야. 이 유튜브, 작년처럼, 올해도 작년처럼, 이 유튜브, 잘 됐으면 좋겠다. 진우야, 잘 됐으면 좋겠다. 진우야. 저희 투몽 채널이 구독자가 또 56명이 됐어요. 다시 한번 구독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발표 들어가겠습니다. 유튜브 너무, 진우야, 유튜브, 니 작년처럼, 올해도 작년처럼, 유튜브, 잘 됐으면 좋겠다. 진우야. 참, 고맙다, 진우야. 내가 뭐 집에 가서 또 카톡으로 보낼 테니까, 유튜브 채널 올리는지, 니 채널 올리는지, 알아서, 니가 알아서 올리도록 하고, 자, 유튜브, 진우야, 니 유튜브, 작년처럼, 올해도 작년처럼 이 유튜브, 잘 됐으면 좋겠다. 정말 고맙고, 저희 투몽 채널이 또 56명이 있어요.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
제일 좋았어요?
티셔츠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 그럼, 진우야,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예, 지금까지, 예, 촬영 감독, 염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지금까지 촬영감독 염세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나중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촬영감독 염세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진우야, 빠이빠이. 진우야, 빠이빠이. 끊을게요.